희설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하이하이. 히하. 제가 다이어트를 선언한 지도 벌써 반년이 되었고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하반기를 달리고 있어요. 그쵸? 진짜 올 한해 빨리 갔어요. 다이어트 상태는 제가 백십 킬로그램에서 마이너스 구 점 삼 킬로그램, 소수점까지 좀 칠게요. 마이너스 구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고 난 뒤로 계속 쭉 유지하고 있습니다. 건강 상태는 확실히 다이어트 처음에 시작했던 달보다는 좀 많이 안 좋아졌지만 그래도 저번 달, 저저번 달에 비해서는 아주 좋아졌어요. 신경통의 상태는 원래 신경통이 한번 가면 여덟 시간 정도 갔다면 지금은 두세 시간 안에 빠르게 좀 멎을 수 있는 정도의 신경통 약을 찾게 되어서 그거를 복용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완전 안 아프게 하는 약은 없는 것 같아요. 운동은, 걷기 운동은 이틀에 한 번 정도 꼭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식단은 항상 식단 올리는 그대로 먹고 인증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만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초고도 비만이 되고 나서 저의 늘 몸 컨디션, 그러니까 아픈 거 빼고 그냥 생활 상태는 어, 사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짜리 배낭을 딱 상체에만 메고 모든 힘을 다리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항상 오십 킬로그램 모래주머니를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라서 조금만 활동적인 행동을 하거나 그러면 금방 지치고요. 많이 피곤하고 빨리빨리 지치는 약간 몸살 상태가 쭉 이렇게 이어진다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대로 다이어트를 제가 절대 포기할 수는 없어요. 어, 좀 달라진 점 얘기해보자면 옷을 좀 밝은 옷을 사기 시작했어요. <laughs> 제가 방에 진짜 한 세네 벌만 검은 옷, 남색 계열만 사고 그것만 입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제는 밝은 옷도 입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걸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속 촬영하면서 제 모습을 보게 되고 또 여러분들한테 좋은 댓글도 받으니까 그게 긍정적으로 많이 변화한 것 같아요. 또 옷을 사기 싫다는 생각도 있었는데 그래, 살쪘을 때도 옷은 조금이라도 입자, 신경을 쓰자 이런 마인드로 변화했어요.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지? 아, 친구들이랑 연락한 거. 그것도 되게 긍정적으로 변화한 거죠. 그리고 시작한 뒤로 친구들이 연락도 주고 그리고 제가 또 친구들 연락처를 알아내서 연락도 해서 현재는 친구들과 연락을 하고 있고 이렇게 제가 이사도 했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코로나 위험도 있고 제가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친구들을 좀 집에 초대해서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또 더 변한 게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밖에 좀 돌아다니게 되었어요. 아직까지는 세미, 히키, 코모리, 은둔형 외톨이지만 그래도 유튜브를 찍으면서 아, 이런 것도 보여드리고 싶다. 아, 저런 것도 보여드리고 싶다 이러면서 저도 모르게 밖에 조금씩 나가게 되더라고요. 시프트 키고 재택근무만 하면 되니까 본가 가서 일하는 일도 잦아졌고 가족들을 더 많이 왕래하게 되었어요. 진짜 긍정적인 변화죠? 네 번째, 배달 어플의 주문 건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만약에 배달을 시키게 되더라도 식단일지에 인증했었던 반찬 위주로 시키게 되고요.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서 야식을 먹기보다 차라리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거나 다른 대체식품을 먹거나 그런 식으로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식단 보시면 아시죠? 번째, 드디어 일 년 동안 미루고 미루던 이사를 왔습니다. 뭔가 있는 지역으로 올 때는 그냥 최대한 싼 방을 찾자. 자, 월세가 저렴한 방을 찾자. 이런 마음으로만 와서 집이 좁고 되게 햇빛도 잘 안 들어오고 창밖 보면은 다 건물로 딱 막혀있는 그런 집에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집에 살고 또 밖에도 코로나라고 나가지도 않고 아프다고 나가지 않다 보니까 사람이 좀 아무리 긍정긍정 열매를 먹은 저지만 조금 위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좀 이사를 가고 싶다 생각만 했는데 되게 그런 거 있죠. 혼자 생각하고 그러면 미루는 거. 그런데 유튜브를 하면서 이사를 가야겠다는 마음이 점점 점점 커지기 시작했어요. 정말 많이 미뤄뒀던 이사를 최근에 하게 되었습니다. 햇빛 엄청 많이 들어오죠? 진짜 눈부셔서 일어나요, 아침에. 그래서 고양이들한테도 저한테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살던 곳은 교통이 진짜 불편했거든요. 어디에 가든 버스 두세 번은 갈아타야 되고 아니면은 그 금방 이, 삼 킬로미터 내에 헬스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언젠가는 제가 헬스장 가고 피티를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엄청 고민했었는데 이번에 이사 올 때는 완전 헬스 view라고 해야 되나? 완전 헬스 요충지? 제 집 주변에 진짜 가까운 곳에 다닥다닥 헬스랑 피티 받을 수 있는 곳이 세네 군데 정도나 돼요. 제가 지금은 진짜 몸 상태가 정말 많이 안 좋아요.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서 신경통이 좀 먹고 제가 피티 약속을 제때제때 지킬 수 있을 때 제가 보기엔 팔십 킬로그램나 구십 킬로그램대까지 가면은 정말 좀 몸도 가벼워지고 건강도 더 좋아질 것 같거든요. 그때쯤에 피티 상담을 해서 피티를 받으려고 합니다.
뭔가 이사하니까 묵은 때 벗기는 느낌이고 하반기에다가 이사까지 하고 나니까 뭔가 새로운 신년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럼 앞으로의 하반기 계획은 어떤 거냐? 제가 사실 신경통이 발병된 이후로 좀 불규칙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일단 하던 일도 여덟 시간에서 파트타임, 시간도 유동적인 걸로 바꿨고 또 병원 다녀오고 치료받고 또 그렇게 아픈 시간이 있다 보면은 정말 자는 시간도 수면의 양도 막 불규칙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식단 일지를 쓰는데도 지장이 있고 제 다이어트, 운동에도 지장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다시 바른 생활, 갓생을 살고 싶어서 좀 습관화해보는 시간을 하반기에 가져보려고 해요. 제가 점점 습관화되는 과정을 제가 보고 싶기도 하고 실패하는 모습도 찍어가면서 점점 변화해가는 제 모습을 좀 기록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계획을 몇 가지 세웠는데 간단하게 말씀해드리면 너무 당연해서 놀라실지도 몰라요. 지금의 몸 상태인 저에게는 조금 힘들어서 저는 이거를 좀 습관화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수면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는 시간, 일어나는 시간을 예전처럼 시간대를 정해서 딱 그 시간에 일어나고 자는 거예요. 세 번째는 본업하는, 본업 일하는 시간, 운동하는 시간 외에 수면의 시간으로 좀 제 여가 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유튜브 찍는 시간을 좀 더 늘려보고 싶어요. 식단표를 도움을 받아서 전날에 미리 그 다음날 먹을 거를 정해놓고 그 식단대로 먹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또 헬스장 피티를 꼭 이번 연도에 시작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하루하루 이제 오늘 뭐 하기 이렇게 to-do list를 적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체크하면서 좀 지켜나가 보고 싶어요. 저는 저를 정말 잘 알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습관화 할 때마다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하나하나씩 습관화되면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려고 노력하면 상반기보다는 좀 더 다이어트도 제 몸 건강도 그리고 제 삶도 더 나아질 거라 생각하고 있거든요. 바꾸고자 하는 게 삼 일이 되고 일주일이 되고 그리고 그게 일 년이 되면 습관이 된다고 하잖아요. 한번 여러분들도 하, 이천이십이 년 반이나 다 갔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 학기 시작이다 생각하고 한번 저랑 같이 계획 짜보시는 건 어떠세요? 아, 요즘에 제가 아, 왜 아직도 살이 더 안 빠졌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 얼굴 상태 보시면 다리나 이런 뱃살 부분은 빠졌는데 문페이스라고 해서 부작용이 조금 더 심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한두 달 정도 더 해보고 좀 더 문제가 있다 싶고 감량이 더디다 싶으면 병원에 가서 피검사도 한번 다시 해볼 예정이에요. 가봤자 늘 지금 막 싸우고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사실 별다른 조치는 없지만 한번 두 달 동안 더 열심히 해보고 안 되면은 좀 수치가 어떤지 한 번 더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저랑 함께 하실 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도 응원 마구마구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바이바이.